안녕하세요. 이천 팔구사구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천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현재 술집 겸 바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이고 이천 먹자골목안 일 층에 위치해 있어 주변은 많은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고 유동성이 풍부하여 장사하기 좋고 장점 많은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술집, 음식점, 카페 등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시 창전동에 위치해 있고 입주 시기는 즉시 입주, 면적은 삼십삼 제곱미터, 층수는 일 층, 가스 종류는 도시가스입니다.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 월세 칠십만 원, 권리금은 협의이며 관리비는 삼만 원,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추천 업종은 술집, 음식점, 카페 등을 강추해드리고 특이사항은 임대료가 저렴하고 유동성이 풍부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 임대 물건의 소개를 영상과 함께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현재 이 상가는 술집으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보시면 평수하고 구조가 아주 잘 빠져 있고, 그 다음에 내부 인테리어하고 시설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현재 이 상가는 내부에 테이블이 세 개 정도 위치해 있고요. 현재 이 상가는 카페 겸 바식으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또 두 개째 테이블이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에 테이블 위치해 있고, 여기 바식으로 테이블 이렇게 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여기가 지금 장점이 임대료가 저렴하고 뭐 내부 인테리어하고 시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천 먹자골목 인근 일 층에 위치해 있어서 주변은 많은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고 유동성이 풍부해서 장사하기 좋고 장점 많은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뭐 전체적으로 반대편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어, 내부 인테리어하고 시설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천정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약간 좀 앤틱 느낌 나는 그런 인테리어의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자, 요 안쪽으로 보시면 여기 이제 들어가시다 보면 여기 술장고 이렇게 위치해 있고, 요 안쪽에는 그냥 이렇게 창고 이렇게 겸 이렇게 쓰시는 거고, 이 안쪽 끝에 문이 있는데 저쪽은 이제 뒤로 해서 화장실 가는 그런 공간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요쪽이 이제 주방 겸 카운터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카운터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커피 머신기하고 이런 거 위치해 있고, 주방은 이렇게 여기가 지금 바랑 그 다음에 카페식으로 영업 중이시기 때문에 주방이 뭐 일반 일반 음식점 이런 주방하고 좀 틀립니다. 이렇게 인덕션이랑 닥트 이렇게 시설되어 있고, 이쪽 이렇게 주방 주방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수기 위치해 있고, 저희는 이쪽을 제일 추천해드리는 업종은 무슨 그냥 술집이나 음식점도 강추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그냥 바 이런 것도 강추해드립니다. 여기 내부 그 집기는 모두 두고 가는 조건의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평수와 구조가 잘 빠지고 내부 인테리어와 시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이천 먹자골목 안 일 층에 위치해 있어 장사하기 좋고 장점 많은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술집, 음식점, 카페 등을 강추해드리고, 보시고 관심 있으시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구사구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